아, 시청자 여러분, 그동안 편하셨습니까? 우리 지난 시간에는 아, 천년왕국이 끝나고 마지막 아, 불로 심판하는 그런 아, 광경을 우리가 봤습니다. 참 그렇게 되지 않았으면 좋겠지만은 아, 이것이 어차피 그렇게 돼야 되고 너무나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멸망당하는 사실은 사실 가슴 아픈 일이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더 가슴 아픈 일이 되겠습니다. 아, 오늘은 이제 새하늘과 새 땅이 오기 전에 마지막 심판에 대해서 이걸 소위 하나님의 큰 백보좌 심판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이것은 지금까지 인류 역사상 믿지 않고 죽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다시 일어나서 일어나서 아, 영광스러우지 못한 거죠. 심판받으러 일어나는 겁니다. 어? 불못에 떨어지기 위해서, 두 번 죽기 위해서 일어나는 거죠. 참 별로 이렇게 좋지 않은 얘기지만은 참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고 지금까지 육천 년 동안이라는 이 세월을 사람들에게 기회를 줬습니다. 지금도 은혜를 주고 계십니다. 아, 아직 구원받지 못한 분은 때, 아직도 어, 은혜 받을 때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 자신의 마음의 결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우리 계속해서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을 먼저 읽으심으로 오늘 공부를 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큰 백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분을 보니 그의 면전에서 땅과 하늘이 사라졌고 그들의 설 자리도 보이지 않더라. 참 죽은 사람들이 옛날에 원혼이라고 그러죠. 어, 땅도 하늘도 없어져 버리고 그저 앞에 큰 하나님의 보좌만 나타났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들이 물론 지옥에 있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아, 참 땅에도 있을 수 없고 하늘에도 있을 수 없고 지옥에서 갑자기 하늘과 땅이 없어지면서 하늘의 보좌가 보였는데 그 보좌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이 태양계를 다 담을 수, 이 가릴 수 있을 정도의 보좌죠. 예, 하나님께서 하늘은 내 보좌요 땅은 내 발판이라고 그랬어요. 예? 땅 지구, 지구는 주님의 발을 이게 받칠 정도밖에 못 된다. 얼마나 크겠습니까? 참 백문이 불여일견인데 그때 돼봐야 알겠죠. 그러나 우리는 참 하나님의 영감으로 이것을 상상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다 걷어버렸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보좌에 앉아 있습니다. 요즘 하나님이 있느냐 그러죠. 아무리 하늘을 쳐다봐도 하나님이 있느냐. 가가린이 옛날에 소련 우주비행사가 하나님이 없다고 그랬어요. 아, 가보니까 하나님이 없다. God is nowhere 그랬습니다. God is nowhere. Nowhere다. 안 계신다 이거죠. 어디도 없다 이거죠. 그런데 미국의 크리스찬 우주비행사가 가가지고 뭐라는가 하면 God is now here 그랬습니다. 똑같은 단어죠. No here나 no here나 아, now, 아, nowhere나 now here나 똑같은 알파벳으로 됐죠. 어? N O W H E R E. 그런데 어, 믿지 않은 사람은 N O, no하고 where, 어?
아무데도 없다 이렇게 얘기했지만 믿는 사람은 now, 지금 여기에 있다 하나님이. 이렇게 다른 거죠. 아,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과 거듭나지 못한 사람, 영적인 눈이 닫혀 있는 사람과 열린 사람 차이는 바로 이것이죠. 거듭나야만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다는 이거. 영이 살아나야만 하나님을 볼 수 있죠. 죽은 영 가지고는 하나님을 볼 수 없지요. 예? 그렇기 때문에 똑같이 미국 이 영어도 뜻글자예요. 예? 아, nowhere가 now here로 바뀔 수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멋있는 얘기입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멋지신 분이죠. 아, 모든 것이 파괴되어서 지상에 불이 다 나가지고 끝장난 뒤 우리는 그 현재 태양계를 가릴 수 있는 큰 하나님의 보좌를 목도할 것을 여기 보고 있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분이 거기에 앉아 계십니다. 성경은 첫 번째 부활이 있다고 얘기하죠. 그 다음엔 두 번째 부활, 바로 이 심판받기 위해서 일어난 사람은 두 번째 부활인데 이것은 사실 몸이 부활하는 것은 아니죠. 어? 아, 의로운 자의 부활과 불의한 자의 부활. 의로운 자의 부활은 첫 번째 부활이지만 불의한 자의 부활은 두 번째 부활이다. 이들은 실제로 살아나지는 못하고 지옥 속에서 하나님의 보좌를 보고 거기서 다시 한번 심판을 받는 거죠. 이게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을 보게 되면은 죽은 자 부활에 대해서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죽은 자의 부활에 관하여 하나님께서 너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아니냐고 하셨으니 하나님은 죽은 자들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들의 하나님이시니라. 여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이미 부활해서 올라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 야곱의 하나님, 산 자의 하나님이에요. 여기 죽은 자라는 거는 구원받지 못하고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고 지옥에 있는 사람을 얘기하죠. 그 사람은 혼이 살아있어도 지옥에 있기 때문에 이건 죽은 자죠. 어? 이게 바로 죽은 자입니다. 죽은 자가 부활한다. 산 자가 부활하는 건 뭐죠? 믿는 사람이 죽어도 살아있기 때문에 부활하는 거죠. 이거는 산 자의 부활이지만 죽은 자의 부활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의 부활인데, 아, 이것은 참 부활을 뜻하는 것은 아닙니다. 영광스럽게 몸이 변화되는 그런 부활은 아니죠. 아, 진짜 부활은 죽은 자들로부터의 부활입니다. 죽은 자의 부활이 아니라 죽은 자들로부터 일어나는 것이 진짜 부활이지, 죽은 자의 부활은 아, 참 우리처럼 이렇게 믿는 사람이 새 몸을 입고 일어나는 그런 부활과는 완전히 백팔십 도 다른 겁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해서 하늘들이 다 사라지고 공간에 걸려있는, 어? 거기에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더러운 누더기를 걸치고 참 마귀처럼 변해져 가지고 추한 모습으로 서 있는데 지옥의 연기가 여전히 그들을 감싸고 있을 것이고, 그리고 그 연기가 딱 걷히게 되면은 거룩한 하나님 앞에 벌거벗은 모습으로 거기 심판받게 서 있을 것입니다. 얼마나 비참하겠습니까? 의의 옷을 입지 못했으니. 참 기가 막힌 얘기죠. 그래서 이 대이변이 일어날 때에 구원받지 못한 자들이 나와서 하나님께, 하나님을 대면하여 책들 앞에 선다. 이 다니엘서 칠 장 아, 구 절 십 절에도 그 책이 펼쳐지는 게 나오죠.
아, 이제 우선 먼저 요한계시록에 있는 말씀을 보겠죠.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 내가 죽은 자들을 보니 자, 아, 작은 자나 큰 자나 하나님 앞에 섰는데 책들이 펴져 있으며 또 다른 책도 펴져 있는데 그것은 생명의 책이라. 죽은 자들은 자기들의 행위에 따라 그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더라. 바다도 그 안에 있던 죽은 자들을 넘겨주고 또 사망과 지옥도 그들 안에 있던 죽은 자들을 넘겨주니 그들이 각자 자기들의 행위에 따라 심판을 받으며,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지금 이제 지옥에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 믿지 않고 죽게 되면은 하늘에 못 올라가니까 죄 때문에 지옥으로 떨어지죠. 지옥은 잠깐 동안 있는 정거장입니다. 그러다 나중에 이제 끝이 되면은 그 지옥 전체가 어, 사망과 함께 불못으로 떨어지죠. 예? 불못에 떨어진단 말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환란 기간 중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이미 심판을 받고 그들의 행위에 대한 심판만 받고 몸은 구원받아서 천년 동안에 그리스도 함께 다스리고, 아, 이제, 아, 이미 천년을 지나고 이제 하늘에 올라갔죠. 그런데 지금 여기 심판받는 사람들은, 아, 결국은, 아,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아, 심판을, 아, 받게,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들은, 아, 천년 기간 동안에 믿지 않고 죽은 사람도 있을 것이고, 옛날 구약시대에 믿지 않고 죽은 사람도 있을 것이고, 율법시대에 결국 구원받지 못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래서 이 사람들은 다 한꺼번에 아, 이렇게 심판을 받게 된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게 되면은, 아, 이런 말씀이 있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뒤에는 심판이 있는 것 같이 그랬습니다. 사람이 한 번은 죽습니다. 어? 물론 두 번 죽는 사람도 있어요. 어? 한 번 나사로처럼 살아났다가 또 죽는 사람도 있죠. 그러나 최소한도 한 번은 죽는다. 이건 정해진 것이다. 어? 그러나 심판이 있다. 심판이 있다. 인간은 자기 행한 대로 벌을 받게 됐습니다. 죄의 값은 사망입니다. 그러나 우리 누구든지 죄를 안 질 수 없죠. 거짓말 한 번만 해도 이건 죄입니다. 어? 만 가지 죄를 지나 한 가지 죄를 지나 하나님 볼 땐 똑같죠. 인간의 말도 오십 보 백 보란 말이 있습니다. 우리의 그렇기 때문에 유일하게 구원받는 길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내 모든 죄를 다 대신 치르고 그분이 죽으셨기 때문에 그것을 내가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의로운 행위를 내 것으로 취하는 게 바로 믿음이죠. 이렇게 하는 사람은 죄가 없는 거죠. 어? 죄를 이미 주님이 다 가져갔으니까. 그러나 그걸 믿지 않는 사람은 여전히 내 안에 죄가 있기 때문에 평생 동안 지은 죄 값을 내가 받게 되니까 어떤 사람도 구원받을 수 없죠. 자기 의로는. 그렇기 때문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길밖에 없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백보좌 심판으로 아, 교회 시대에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심판받고, 또 이 심판 때 피 흘림의 뜻을 믿지 않거나 아, 계명을 아, 지키지 않고 율법 시대에 살다가 아, 율법 아래 죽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 시대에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무시한 사람들, 지금이야말로 정말 예수 그리스도만 영접하면 구원받는데 이거 안 했으니까 얼마나 큰 심판을 받습니까? 얼마나 억울합니까? 어? 그래서 지금이 바로 은혜 받을 때요, 구원받을 때죠.
이게 우리가 아는 책들로 구성된 유일한 한 권의 하늘의 책이 있는데 이것은 바로 생명책인데 이것은 바로 성경을 얘기하죠. 에? 사실 성경이라는 이 책에 실제로 그 많은 이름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많은 이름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구원받은 사람들의 이름이 많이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에스라 이 장이라든가 역대상 일 장부터 구 장까지, 또 민수기서 삼십삼 장 삼십사 장, 역대상 이십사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 보면 특별히 그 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죠. 어? 아, 그래서 아, 성경 말씀의 창조, 이 천지를 창조한 그, 그러한 기록보다도 사람들의 이름 기록된 부분이 더 많습니다. 어? 생명록에 기록된 사람들이죠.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은 바로 생명의 책에 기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심판의 기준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의 기준이 된다, 이런 얘기죠. 물론 죄의 값은 사망이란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또 선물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어? 영원한 생명이다. 두 가지 말씀이 있죠. 그냥 죄를 지면 사망을 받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 예수님이 내 죄값을 치른 것을 믿게 되면은 그것 때문에 무조건 은혜로 구원받는 것, 이것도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심판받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나를 믿는 자는 어? 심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그랬죠. 그러나 믿지 않기 때문에 정죄를 받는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제는 죄라는 것은 그 예수를 믿지 않는 게 죄입니다. 어? 예수를 믿지 않으면 나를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거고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겁니다. 이게 성경에 보게 되면은 거짓말하는 사람이나 우상숭배하는 사람, 마술하는 사람, 간음하는 사람을 똑같이 취급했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거예요. 스스로 거짓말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엄청난 무서운 죄죠. 아, 요한복음 우리 십이 장 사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주님이 어떻게 말씀하셨는가? 나를 거절하고 내 말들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여기 있으니 곧 내가 말한 그 말이 그를 마지막 날에 심판하리라. 이 세상 나라도 그렇잖아요. 전제군주국 시절에는 왕이 한마디 딱 얘기하면은 자기도 어길 수 없죠. 예? 아, 이게 바로 법입니다. 그 왕의 말이 법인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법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한번 말씀하시면은 그 말씀에 의해서 심판한다 이거죠. 예? 아마 지옥에 있는 사람들이 아, 주님 앞에 나와서 나 좀 살려달라면 그럴 거예요. 야, 이미 때가 늦었다. 내가 말했는데 내가 듣지 않, 않지 않았느냐. 말씀이 심판한다고 그러지 않았냐. 이런 말씀을 할 거예요. 성경 말씀을 지금 보, 보고 있지 않다가 나중에 가서 심판 때 아이고 내가 몰랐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는 분명히 알 것을 알아야 됩니다. 미국에 와서 살면 미국 법을 알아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 한 권밖에 없는 것, 이거는 꼭 봐야 되는 것입니다. 보고 내가 안 믿는 건 자유지만은 이건 말씀을 보지 않고 이 세상 살아간다면 아무리 서적을 천권 만권이고 박사학위를 따도 그거는 다 초등학문이요 물질에 속한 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결국 죽으면 다 끝나는 거, 육신관계 끝나는 거 다 사라지죠. 인간은 풀 같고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고 풀은 시들고 꽃은 떨어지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있다고 그랬습니다. 영원한 것을 찾아야 되죠. 잠깐 보이다 없어진 것 찾다가 울부짖으면 안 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보게 되면은 어, 하나님의 말씀은 어, 사람들의 생각을 판별한다고 그랬어요. 내 마음이 어떤 게 등에 드러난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양 날이 있는 어떤 칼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 그리고 관절과 골수를 찔러가르고 마음의 생각들과 의도들을 판별하느니라. 그 어떤 피조물도 그분 앞에 나타나지 않는 것이 하나도 없나니 오직 만물이 우리가 회개, 계산한다는 얘기죠. 회개해야 하는 그분의 눈앞에 벌거벗은 채로 명백하게 드러나게 되느니라. 나중에 이제 세상 끝이 되면은, 심판대 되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펴지고 내 행동이 거기 다 비교가 되죠. 음? 그래서 보니까 바다도 그 안에 죽은 자들을 넘겨주고, 이것은 옛날 노아 홍수 때에 아, 그 물에 빠져 죽은 사람도 다 다시 일어나서 심판받아야 받아야 되는 거죠. 아, 지금 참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어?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은 다 이렇게 된다 이거죠. 또 아까 본문에 보니까 또 사망과 지옥도 그들 안에 있던 죽은 자들을 넘겨줬다 그랬죠. 지옥에 구원받지 못한 자들만 넘겨지는 것이 아니고 환난과 천년 기간에 땅 밑에 죽어있던 구원받은 사람들도 다시 그때 올라옵니다. 교회 시대의 성도들의 휴거 후에 천년 기간에 죽은 성도들은 이미 셋째 하늘에 올라, 아, 죽은, 아, 천년 기간에 죽은 사람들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죠. 왜? 그들은 거듭나지 못했습니다. 오직 교회 시대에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이 아, 바로 예수 그리스도 같은 몸을 입고 하늘에 올라가는, 올라가는 거죠. 그게 환란 기간이나 천년 기간에서 구원받은 사람들은 영화로운 몸은 될 수 없습니다. 주님과 같은 동일한 형상으로 될 수 없고 그들은 땅에 살아야 됩니다. 그들은 새 땅에 살아야 되는 거죠. 계시록 이십 장 십사 절 보게 되면은 사망도 지옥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사람이 두 번 죽습니다. 둘째 사망이다. 육신이 죽은 것이 한 번이요, 두 번째는 그 혼이, 구원받지 못한 혼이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과 이별하는 장소, 불 가운데 불타는 장소, 타도 없어지지 않는 장소, 이것이 바로 둘째 사망입니다. 세컨 데스. 두 번째 부활로 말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부활은 죽은 사람들이 무덤에서 심판받기 위해서 잠깐 일어나는 것이지 실제적인 영원한 부활이 아니고 그들의 위치만 심판석으로 옮겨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두 번째 부활이기 때문에 첫 번째 부활에 참여해야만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 장 십오 절에 보게 되면은 누구든지 예외가 없습니다. 생명의 책에 기록되지 않은 자는 불못에 던져지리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사람들은 생명의 책에 기록이 될 수 없고 행위의 책, 아, 참 사망의 책에 기록되기 때문에 구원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지금 예수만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아, 누구든지 구원받느냐? 믿어지지 않는다. 지식인들이 그렇죠. 내 생각 가지고. 내 생각이 전부가 아니죠. 바로 내가 하나님이 되어 있지만 나라는 존재는 소멸합니다.
구원받지 못하고 죽은 자들의 최후 형벌은 그들의 아비와 같은 몸을 입을 것입니다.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다 그랬죠? 바리새인들. 거짓말하는 거짓의 아비 마귀에서 태어났다. 결국 믿지 않는 사람들은 마귀의 자녀들입니다. 왜? 마귀가 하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마귀와 같은 몸을 입습니다. 믿은 사람들이, 성도들이 부활할 때 예수님, 우리 아버지신 예수님, 우리 하나님의 형상을 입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마귀를 아버지로 섬기며 그를 따라간 사람들은 나중에 마귀 같은 몸을 입는데, 마귀는 붉은 용이라고 그랬죠? 붉은 구더기 같은 용입니다. 엄청나게 큰 구더기이기 때문에 용이라고 그러죠. 예? 그리스도께서는 그곳에, 그곳에, 그 불못에는 그들의 벌레도 죽지 않는다. 이사야서 육십육 장에 보면은, 육십육 장 이십사 절 보면 그곳에는 그들의 벌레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니라. 인간의 육신이 썩죠? 썩, 썩어버리면은 육신은 없어집니다. 그러면 그 혼이 어떻게 변하느냐? 지옥에 있는 혼들은, 불못에 떨어지는 혼들은 뻘겋게 돼가지고 이 마귀처럼 형상이 변합니다. 바로 믿은 사람들은 주님 같은 형상으로 변하죠. 이건 아주 공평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들의 벌레도 죽지 않는다. 그들이 벌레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큰 구더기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색깔은 빨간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 참 마귀를 사탄이라고 하고 옛뱀, 그 다음에 불, 큰 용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용 그림이 빨갛죠. 빨갛죠. 얼마나 징그럽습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렇게 변한단 말이에요, 앞으로. 어? 이게, 이게 거신이냐 사실이냐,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다고 합니다. 내 생각은 이럴 수가 없다고 그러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다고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빛이 있으라면 있는 분이지 우리 인간의 생각을 초월하고 인간의 모든 결정은 다 수포로 돌립니다. 그러므로 결국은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들은 붉은 뱀이나 구더기의 형상이 될 것입니다. 사탄과 죄의 마지막 언급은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로 십오 절에 나타나고 둘 다 영원한 파국을 맞게 되는 것입니다. 가엾게도 교회 시대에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은혜로 구원하는 것을 거부하는 많은 유식한 박사님들이나 교수들이나 많은 지성인들, 자아가 강한 사람들, 철학자들, 아주 나는 이렇게 지적으로 정직하게 남에게 비춰주지 않고 남을 해치지 않고 이렇게 나는 착하게 살았다. 자기, 자기가 죄인인 걸 모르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그들이 지옥에 갈 만한 죄인들로 여기지 않고, 아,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지옥 가느냐, 아, 나 같은 사람이 천국 가는 것이다, 이렇게 교만한 사람들은 아마 백보좌 심판 때 기억할 겁니다. 아, 어떤 사람이 예수 믿어 천국 간다 그랬지, 그때 내가 그걸 왜 안 들었을까? 그때 아마 기억할 것입니다. 어떤 어린아이가 어, 교수님을 전도했습니다. 아저씨, 아저씨, 예수 믿으셔야 돼요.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요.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교수님이 화를 벌컥 냈습니다. 임마, 지옥이 어디 있어? 아, 그러니까 이 아이가 뭐라는가 하면, 아, 아저씨, 지옥이 없는데 왜 화를 내세요? 이랬다고요. 그러니까 그 교수가 밤에 자는데 그 생각이 났어요. 맞아, 내가 왜 화를 냈을까?
내 지금 이, 이 머리로는 알 수 없어도 내 영이 그걸 알기 때문에 화를 낸 거죠. 이게 사람은 영과 혼과 몸이 있기 때문에 이걸 구분을 못해요. 내 영 속에 있는 갈급함을 알고 내 마음이 받아들여가지고 빨리 내가 살아나야 되는데 내 마음에서 모든 걸 차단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이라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마음을 지키라고 그랬어요. 모든 삶의 이슈가, 삶의 문제가 거기서 나온다. 생명의 근원이 거기서 나온다. 내 마음을 지키지 못해서, 어? 엉뚱한 철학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말씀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이 전쟁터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겨야 되는데 세상 지식이 이기기 때문에 결국은 이렇게 비참한 결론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누구보다도 의로운 삶을 살려고 노력했지만 자신이 죄인임을 깨달은 다윗 같은 사람, 참 평생에 죄를 한 번밖에 안 짓는 것 같은 사람, 이런 사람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했어요. 그 사람이 결국 간음하고 그걸 은폐하기 위해서 그 자기 부인을, 자기 저 부하의 부인을 지가 취하고 임신까지 했을 때 그 죄를 가리기 위해서 그 남편을 죽이려고 그랬죠. 죽였죠, 결국은. 간음과 살인죄를 저지른 이 다윗, 얼마나 의로운 사람이었지만은 결국은 아, 나도 죄인이라는 걸 깨닫고 눈물로 그의 침상을 적신 분이 있어요. 그 시편 오십일 편 사 절에 보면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주, 주만을 거역하여 내가 죄를 지었으며, 사람에게 내가 의롭다 이거죠. 그러나 주만을 거역하여 내가 죄를 지었으며 주의 목전에 이 악한 행실을 행하였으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 의로우시고 주께서 판단하실 때 순전하시리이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죄인입니다. 이거를 고백한 거예요. 여러분 가만히 머리를 숙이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떳떳하게 하나님 나를 천국 보내주십시오 이렇게 할 사람이 있는가? 의인은 없습니다. 속에 있는 건 자기는 더럽고 냄새나는 죄는 자기만 압니다. 스쳐가는 많은 더러운 생각들, 악한 생각들, 미운 생각들, 살인할 생각들. 여러분 이거 절대로 무시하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시고 그 피로 씻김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지금까지 한 말씀을 정리해 보십시다. 여기서 심판받는 사람들은 아담 시대, 아담부터 휴거 때까지 구원받지 못하고 죽은 사람들과 또 환란 칠 년 환란 기간에 구원받은 사람들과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 그리고 천년 기간에 구원받은 사람과 받지 못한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행위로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심판받지 않는다 이거예요. 예? 얼마나 좋은 겁니까? 예? 생명책에 기록된 이름들은 환란과 천년 기간에 그들의 행위를 근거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아, 아, 구원받은 사람들만 생명책에 기록된다. 그러나 지금 은혜 시대에 구원받은 사람들은 얼마나 축복이냐 이거죠. 그래서 이십 장 십이 절에서 구원받은 사람들은 교회 시대 성도들은 아닙니다. 이미 교회 시대 성도들은 예수님과 함께 하늘에 있죠.
구원받지 못한 사람, 그리고 그들은 주님과 함께 이 땅에 내려와 가지고 그리스도와 함께 그 사람들을 심판합니다. 여러분 다니엘서 칠 장에 보게 되면은 아, 구원받은 이 은혜 시대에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이 이 땅에 예수님과 함께 내려와서 함께 주님과 함께 심판한다. 어떻게 혼자 하겠습니까? 아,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열두 사도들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심판하고 지금 이 땅에서 거듭난 성도들은 함께 와서 다스리면서 모든 민족을 심판하죠. 다니엘서 칠 장 구 절 십 절 보게 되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보았더니 보좌들이 놓여 있고 옛날부터 계신 분이 앉으셨는데 그분의 옷은 눈같이 희고 그분의 머리털은 순전한 양모 같더라. 그분의 보좌는 불타는 불꽃 같고 그분의 바퀴들은 타는 불 같더라. 불같은 강이 흘러 그분 앞에 나오니 수백만이 그분을 섬기고 수천만 명이 그분 앞에 섰는데 심판이 준비되었고 그 책들이 펼쳐져 있더라. 수백만과 수천만 명이 주님을 섬기는 게 뭐죠? 주님이 심판하는 일을 도와준단 말이죠. 주님은 심판장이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은 다 심판자가 돼가지고 이 모든 사람들을 다 심판한다. 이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원받는 사람들은 심판주가, 심판자가 된다. 다스리는 자가 된다 이거죠. 얼마나 축복입니까? 지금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받으며 복음을 전하고 이런 사람들은 지금도 복음을 전할 때 심판하는 겁니다. 당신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고 믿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합니다. 두세 사람이 가서 복음을 전하면 한 사람은 복음 전하고 거기 같이 간 사람은 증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러 보낼 때 꼭 두 사람씩 보냈어요. 한 사람이 복음 전하면 한 사람이 증인이에요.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그 증인이 이 사람이 영접했다고 두 사람이 말하면 그게 성립되는 것처럼, 증거가 되는 것처럼, 율법에도 두세 사람이 증거하는 것이 바로 성립되는 것처럼, 죄가 성립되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예수를 믿지 않은 사람이 있을 때 그때 심판 때 증인을 쓰는 겁니다. 두 사람이 증인이 쓰는 거예요. 언제 내가 너에게 예수를 믿으라고 그랬지만 네가 믿지 않았지 않느냐. 하나님이 재판장이 됐을 때 아, 그 증거자, 아, 증인들이 돼가지고 하나님을 도와주는 것입니다. 어? 심판하신 주님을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도자들은 지금부터 세상을 심판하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믿느냐 믿지 않느냐, 믿지 않는 사람들을 심판하고 믿어라. 그렇지 않으면 지옥 간다. 믿으면 천국 간다. 이렇게 심판해 주는 거고 그들을 도와주는 겁니다. 지금이 바로 구원받을 때죠. 그러니까. 어? 혹시 여러분이 아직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영접하지 못한 분이 있다면, 또 언젠가 그것을 거절한 적이 있다면 회개하시고 지금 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자리에서 이 말씀을 드리면서 영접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삼 절에 보게 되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 너희는 천사들을 심판하리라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물며 이상의 일들이냐. 너희가 누굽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입니다. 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가장 좀 문란한 성도들이었습니다. 아, 은사를 자랑하고 참 질서 없는 성도들이었지만은 그래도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성령으로 거듭났기 때문에 너희들은 천사를 심판할 사람들이다. 이제 천사가 누구냐? 하나님 따라가지 않고 마귀 따라서 범죄한 삼분의 일 천사들이 있습니다. 그 천사들을 심판할 사람들이다, 이런 얘기죠.
천사를 심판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교회 일을 세상 법정에 갖다 주고 세상에서 심판받냐 이거죠. 어떨 때는 교회 경찰에 올라오고 말이죠. 아, 아, 경찰의 강대상에 막 올라오고 끄집어 내리고 끄집어 올라가고 이런 일을 가끔 보는데 너무나 기가 막히고, 교회에서 성도끼리 목사가 성도하고 서로 소송을 하고 아 이렇게 하는 걸 볼 때 너무나 가슴 아픈 일이에요. 너희가 천사들까지 심판할 자들인데 어찌 세상 사람들에게 심판을 받느냐, 이렇게 사도 바울이 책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시대에 사시는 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성령으로 거듭난 분들은 지금부터 심판자로서 복음을 증거할 때마다 심판하고 그들의, 그들을 심판함으로 그들이 이 심판에서 그들이 깨닫고 예수를 믿게 하는 귀한 직분을 받았죠. 이런 심판자들이 앞으로 주님 오실 때 같이 심판자들로 수천만 자리에 서가지고 주님이 심판한 자리에 심판의 보조자로서 어, 많은 사람들을 심판하게 될 것이고 천사까지도 심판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축복된 자리에 여러분이 동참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오실 때 우리가 주님과 함께 동역한 많은 일들을 심판자로서 일을 해야 될 텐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얼마만큼 주님의 일을 했는지, 얼마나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했는지 아버지 이 시간 돌아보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복음을 받았으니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는 자들이 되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증거하는 자들 되게 하시고, 주의 만찬 떡과 잔을 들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선포하라는 말씀을 기억하고, 아버지 이것을 하지 않다가 병들고 약해지고 죽은 사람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주의 죽으심 부활하심을 귀하게 알고 세상에 어떤 것보다 귀하게 알고 한 사람에게도 이 복음을 증거하여서 살리는 일을 감당하는 종들이 될 수 있도록 한 분 한 분을 축복하여 주옵시고, 지금 이 시간까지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했다면 지금 진심으로 죄인임을 고백하고 겸손하게 낮아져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며 주 예수를 부를 때 저들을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영원한 축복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이 환난을 통과하지 않고 이러한 아버지 하나님 백보좌 심판을 통과하지 않고 첫 번째 벌에 참여하는 축복된 종들이 될 수 있도록 한 사람 한 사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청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